평범한 일상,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찾아오고 극한의 공포. 오열하는 유병재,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보잘것없는 이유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뀐 유병재의 죽이는 이야기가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죽였어? 어제 완전 죽였어.
영문도 모른 채 시작된 죽음의 메시지.
장비를 어디 간다.
네, 리서치 결과 확인하고.
그럼 저는
죽여야 돼.
숨통을 조여오는
죽였어?
죽여야 돼.
죽음의 공포. 그리고
야! 그렇게 못된 말 쓰면서 놀면 안 돼.
뭐래?
이 어른한 돈이 따박따박 말대꾸. 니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어? 어?
죽일까?
애들한테 화내봤자 피할 수 없다. 끝없이 따라붙는 의문의 사나이.
왜? 왜 그래? 왜 그래?
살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은 시작되고 지금 당신에게도 경고의 메시지가 다가옵니다.
너 뭐, 이 새끼야! 하나도 안 무서워! 병신아! 내려올 거야?
이렇게 지독하게 저렇게 더럽게 쫓아다니는데 집요하게 끈질기게 짜증나게 과연 유병재는 벗어날 수 없는 것일까?
어?
지금까지 이런 이야기는 없었다. 너무도 죽이고 싶었던 유병재, 아니 유병재의 잇몸속 당신의 입과 심장을 짜릿하게 할 제대로 치약 빨고 만든 호러무비 완결판. 10월 1일 죽이는 치약의 진실이 밝혀진다.
죽이는 치약 하나 주세요. 아니, 이건 닦이는 치약이고 이거 말고 죽이는 치약으로 주세요. 에? 죽이는 치약으로 달라고요, 죽이는 치약. 전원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사장 어딨어? 아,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어딨어?
죽이고 싶었던, 죽여야만 했던 죽이는 치약의 비밀이 밝혀진다.